한날 라면을 <laughs> 이제 먹게 됐는데 편의점에서 어, 젓가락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은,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무작정 시작했어요. 작은 건담 하나 만들었다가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건담 만들었다가 이제 그때가 중학교 삼 학년, 그때 아버지한테 엄청 한번 혼났었는데, 시간 지나고 이제 막 알려지고 막 뭐 네이버 메인에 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막 먼저 물어보세요. 막, 어, 젓가락 떨어졌니? 이러면서 <laughs> 어, 프로메테우스 건담입니다. 구십다섯 개 정도 들어갔습니다. 프라모델하고 이제 거의 동일하게 움직입니다. 보시면은 이제 이거 동그란 거 보이시죠? 이게 핀이거든요. 이걸 중심으로 이제 이렇게 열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열리고 이제 닫히고 이제 이렇게 지금 만든 건담들은 다 움직입니다. 이건 이제 스트라이크 프리덤이라고 이제 유일하게 손가락 이렇게 움직이게 만든 드라곤 사출이라고 이제 이렇게 빠지거든요. 이게
지금까지 쓴 젓가락 몇 개나 쓰셨던 것 같아요?
한 이만 개 쓰지 않았을까요? 이게 미송 젓가락이거든요. 이렇게 보통 코스트코 가서 여기 보면 이백 개짜리 이제 묶음으로 사요. 이렇게 한 번에 이백 개 만 원에 주고 사요.
얼마 정도예요?
그 달빛조각사 아시나요? 읽어보니까 이제 거기 이제 본드, 본드래곤이 나오더라고요.
음, 맞아요.
좀 언데드 느낌 나게 이제 붉은색하고 갈색하고 이렇게 막 떡칠을 했는데 총 여기에 동물 뼈 골격이 네 개인가 들어갔을 거예요. 지금 티라노, 새, 박쥐, 사람 들어갔, 네, 사람 들어갔습니다. 어, 틈나면 하려고 해요. 웬만하면은. 이번 학기에도 이제 과제 없고 주말이 생기면 이제 미친 듯이 방에 한 열 시간, 열한 시간 앉아 있고
칼 쓰다 보면 손 많이 다쳤을 것 같아요.
한 백 개 정도는 거뜬히 적신 것 같아요. 이때까지 흘린 피는. 그다음에 엄지손 쪽이 이제 좀 지문이 좀 많이 지워졌어요. 민증할 때도 애를 먹었거든요. 이것 때문에. 한 팔 년 했는데 이제 아, 이제 이걸로 끝낼 때가 왔다 싶어가지고 이제 건담은 이제 손 안 대려고.
그 이유는 생각해 두신 게 있어요?
그 이후요? 요즘 오버워치 핫하잖아요.
아,
네, 그거 디오라마로 이제 이렇게 한 세트 뽑아놓고 이제 다른 거 해보게요.
어.